추석이 왔다. 추석은 왔다. CMB에도 추석이 왔다. 고유의 명절 추석. 가족과 함께 한가위에 어울리는 노래도 배우고 스트레스도 날려보자. 추석특집 금동하의 노래하는 곳에. 일과 가정 모두 잡는 방법 해답 한번 알아볼까? 일가 양득 프로젝트 두 편 연속 방송. 다문화 이백만 시대, 다문화 정책 십 년. 앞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알아보자. 다문화 정책 십 년, 재발견 다문화 사회. 경험이 풍부한 시니어와 열정 넘치는 청년의 융합인 세대융합. 세대융합을 통해 일자리 창출을 위한 구체적인 방안을 알아보자. 세대융합 프로젝트 새로운 명함. 씨엠비와 함께 풍요롭고 행복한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씨엠비 추석 프로그램 왔다네.